띠별 운세 시청 시 주의사항. 띠별 운세의 경우 다수가 포함되어 있는 사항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개인의 점사와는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항상 행복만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주피디 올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024년도 신년 운세 이번 준비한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예.
1992년생부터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
고생했다는 의미이신가요?
예, 92년생 분들 올해 하루도 수고 많았고, 올해보다는 내년에 어떤 운이든 잘 받을 수 있네요.
예. 네. 운때가 굉장히 좋은가 봐요.
92년생들은 운때가 좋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단지 너무 바쁘게는 움직이지 마요. 이분들은 어찌 보면 내가 오늘 하루 계획표가 필요한 날, 이런 게 필요할 거예요.
너무 바빠서요.
예.
그래서 하루의 계획을 딱 짜놓고 알차게 움직여라라는 말씀이신가요?
그쵸.
네.
직장인들은 특히 인정을 받으면서도 회사를 퇴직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 젊은 나이에. 왜? 못 견디는 경우가 크거든요. 근데 그래도 버티세요.
아, 직장인분들은 좀 버텨라.
예, 직장분들은 버티시고 사업하신 분들은 무난하게 잘 할 수 있어요. 문제는 너무 이분들은 습관이 자기가 너무 옳다 이런 경우는 안 돼요.
고정관념 버리셔야 되겠네요.
예, 고지식 같은 거를 버리셔야 돼. 새로운 게 오면 그거 빨리 받아들여야 돼요. 92년생들은. 그게 그래야 자기 발전이 빨리빨리 되면서 어떤 일이든 바로 이어서 융통성 있게 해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고지식이 많으면 그 융통성이 줄어들어. 내년에는 그 융통성, 고지식을 버리고 새로운 게 오면 빨리빨리 받아들이고 그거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 연생인 1980년생입니다.
아, 이거는 어찌 보면 불안이 크네요.
분란이요.
네. 우선은 어떤 불안이냐면 가까운 사람하고 말을 해놓고 못 지킬 수도 있어. 근데 그 상대방은 그게 싫은 거야.
아, 오해할 수도 있네요.
예.
네.
사업한 사람은 신뢰감을 잃고, 직장인 다닌 사람은 상사한테 혼날 수도 있고, 가정집에 있는 사람은 이거 하나 때문에 가정 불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 좀만 신경 쓴다면 그런 게 어느 한 해가 되겠네요.
건강 쪽으로는 어떠실까요?
92년생, 80년생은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이제 68년생, 올해 아픈 사람이 있을 거예요. 내년에도 좀 아픈 거를 좀 조심하세요. 우리가 우리가 하중병이라고 하죠. 예를 들면 당뇨 같은 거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합병증 얘기하신 거죠?
예, 하중병.
네.
그런 거로 좀 고생하신 분들 고생할 것 같아요. 그런 거 안 생기게 좀 단 것도 덜 먹고 몸에 좋은 거, 채소 이런 거를 자주 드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 68년생 분들께서는 내년에는 그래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조금씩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늦은 나이에도요?
네, 늦은 나이도. 뭔가 그 나이 때도 뭔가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줄 수 있는 나이니까. 아직 50대 중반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도 뭐라도 도전할 시기, 그래도 인정은 받는다. 열심히 하는 모습에. 이때는 이직할 사람도 있어요. 회사에서 퇴직하고 이직을. 그래도 두려움은 갖지 마세요. 다른 걸 도전해 보세요. 충분히 할 수 있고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제일 들으시면 희소식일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지금 원숭이띠 나이 중에서 네, 2024년도 상반기 가장 운이 좋다 하시는 나이가 있을까요?
예. 그래도 92년, 68년생 이분들이 조금만 자존심 갖고 내세우는 게 아니라 용기를 내서 도전을 한다면 뭔가는 신만정의 긍정운도 보인다 이거죠. 이제 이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거, 너무 무리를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건강을 어느 정도 신경을 써라.
예. 68년생은 허리 아픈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깨, 머리, 목 같은데 이게 건강 유의하면서 좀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운동은 추천드립니다.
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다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원숭이띠 운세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